육십 대가 되면서 남자로서의 자신감이 바닥으로 떨어졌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백년헬스티비의 헬스코치입니다. 화장실에서 소변줄기가 가늘어진 걸 발견했을 때, 아침에 일어나도 예전 같지 않은 몸의 반응을 느낄 때, 그리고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점점 위축되어가는 자신을 발견할 때, 육십 대 남성들이 겪는 이런 고민들, 혹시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건강정보가 아닙니다. 하루에 방울토마토 다섯 개만 먹어도 육십 대 남성의 몸에 놀라운 변화가 생긴다는 과학적 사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아드리는 실질적인 해결책입니다. 특히 전립선 약화로 인한 배뇨 곤란, 정력 감퇴로 인한 부부관계 위축, 그리고 정액 감소로 인한 남성성 상실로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효과를 더욱 극대화하는 섭취법과 주의사항, 실전 팁까지 알려드리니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변화, 전립선 건강의 완전한 변신. 먼저 육십 대 남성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전립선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새벽 두 시, 세 시에 화장실 가느라 잠을 깨본 적 있으시죠? 소변을 보고 나서도 시원하지 않고 잔뇨감이 남아있는 그 불편함. 이것이 바로 전립선 비대증의 초기 신호인데 육십 대 남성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경험하는 공통적인 문제입니다. 토마토의 대표 성분인 라이코펜은 전립선 조직에 직접적으로, 그것도 선택적으로 축적되어 작용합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이 사만 칠천 명의 남성을 무려 육 년간 추적 관찰한 대규모 연구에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주 십 회 이상 토마토를 섭취한 남성들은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무려 삼십사 퍼센트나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의 세계적인 영양역학자 에드워드 지오반누치 박사는 이십 년 넘게 토마토와 전립선 건강을 연구해온 권위자입니다. 그는 이렇게 단언했습니다. 라이코펜은 전립선 조직에 집중적으로 흡수되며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억제한다. 이는 마치 전립선만을 위한 맞춤형 보호막과 같은 역할을 한다. 꾸준한 섭취는 전립선 질환 예방에 확실한 도움을 준다. 구체적으로 라이코펜은 전립선 세포 내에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며 세포 분열 과정을 정상화시킵니다. 이는 전립선 비대증의 진행을 늦추고 전립선염의 재발을 줄이며 나아가 전립선암의 발생 위험까지 낮추는 삼중 보호 효과를 제공합니다. 이탈리아 밀라노 대학 비뇨기과에서 진행한 임상시험에서는 삼 개월간 라이코펜을 보충한 전립선 비대증 환자들의 야간 배뇨 횟수가 평균 사십 퍼센트 감소했고 잔뇨량도 삼십 퍼센트 줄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변화, 정력 감퇴의 완벽한 역전. 이제 많은 육십 대 남성들이 말 못할 고민으로 안고 있는 정력 감퇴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치명적인 변화 중 하나가 바로 혈관의 노화입니다.
특히 음경으로 가는 미세혈관들이 좁아지고 탄력을 잃으면서 발기력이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방울토마토에는 라이코펜 외에도 강력한 혈관 보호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비타민씨는 혈관벽을 강화하며 플라보노이드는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개선합니다. 이탈리아 나폴리 대학 심혈관 연구소에서 진행한 연구는 정말 놀라운 결과를 보여줍니다. 토마토와 올리브 오일을 함께 섭취한 그룹에서는 혈관 확장 능력이 평균 이십삼 퍼센트 향상되었고 특히 미세혈관의 반응성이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미국 존스홉킨스 의대의 마이클 블룸버그 박사는 혈관 기능과 발기력의 상관관계를 연구한 세계적 권위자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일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여 혈관 확장을 도와준다. 이는 발기부전 치료제와 유사한 메커니즘으로 작용하며 자연스러운 발기력 개선에 보조적 역할을 한다. 터키 이스탄불 대학에서 진행한 연구는 더욱 흥미롭습니다. 경미한 발기부전을 가진 육십 대 남성들을 대상으로 육 개월간 라이코펜 보충제를 투여한 결과 국제 발기기능 점수가 평균 십팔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방울토마토가 단순히 일시적인 효과를 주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섭취를 통해 혈관 자체의 건강을 개선시켜 근본적이고 지속적인 개선 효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변화, 정자 건강과 정액량의 놀라운 개선. 이제 가장 민감하면서도 중요한 주제인 정액 감소와 정자 건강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육십 대가 되면 정액량이 현저히 줄어들고 정자의 질도 떨어집니다. 이는 남성들에게 심각한 자존감 하락을 가져오는 문제입니다. 영국 셰필드 대학 생식의학과에서 진행한 획기적인 연구 결과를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삼 개월간 라이코펜을 보충한 남성들의 정자 운동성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개선되었고 정자 디엔에이 손상 비율이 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연구를 주도한 앨런 페이시 교수는 남성 생식 건강 분야의 세계적 권위자입니다. 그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라이코펜은 정자세포막을 산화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한다. 특히 고령 남성의 경우 정자가 생성되는 과정에서 축적되는 산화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중화시켜 정자의 질을 크게 향상시킨다. 미국 클리블랜드 클리닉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라이코펜은 정자의 개수뿐만 아니라 정액의 점도와 피에이치까지도 개선시킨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구체적으로 라이코펜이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는 정자 농도가 평균 이십이 퍼센트 증가, 정자 운동성이 이십오 퍼센트 향상, 정상 형태의 정자 비율이 십팔 퍼센트 증가, 정액량 자체도 십이 퍼센트 증가. 이스라엘 텔아비브 대학에서 진행한 후속 연구에서는 육십 세 이상 남성들을 대상으로 육 개월간 토마토 제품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정액량이 평균 십오 퍼센트 증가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 변화, 호르몬 균형의 완벽한 재정립. 이제 육십 대 남성 건강의 핵심인 호르몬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육십 세를 넘어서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매년 일, 이 퍼센트씩 꾸준히 감소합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의 이십 년 장기 추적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남성의 평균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이십 대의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이때 나타나는 증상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성적인 피로감과 의욕 저하, 근육량 감소와 복부 비만 증가, 성욕과 발기력의 현저한 감퇴, 집중력 저하와 기억력 문제, 불면증과 우울감 증가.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각종 항산화 성분들은 호르몬을 직접적으로 증가시키지는 않지만 호르몬 생성과 대사 과정을 최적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캘리포니아 유씨엘에이 의대 내분비학과 연구에서는 항산화 식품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테스토스테론 감소 속도가 사십 퍼센트 느렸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버드 의대 내분비학과의 윌리엄 팔로치 박사는 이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토마토와 같은 항산화 식품은 테스토스테론 분비선인 고환과 부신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준다. 이는 호르몬 생성 능력을 보존하고 기존 호르몬의 활성도를 높여주는 효과를 가져온다고 밝혔습니다. 터키 앙카라 대학에서 진행한 임상시험에서는 여섯 개월간 라이코펜을 보충한 육십 대 남성들의 자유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십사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연구 참가자들이 보고한 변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한결 수월해짐. 운동 시 근력과 지구력 향상, 성적 욕구와 만족도 개선, 전반적인 활력과 의욕 증가. 다섯 번째 변화는 심리적 자신감이 완전한 회복입니다. 마지막으로 의학적 측면 못지않게 중요한 심리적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력 감퇴와 정액 감소는 단순한 생리적 변화가 아닙니다. 이는 육십 대 남성의 자존심과 정체성에 직접적인 타격을 가하는 문제입니다. 대한남성과학회가 이천이십삼 년 발표한 전국조사 결과를 보면 육십 대 남성의 칠십팔 퍼센트가 성기능 저하가 삶의 만족도를 현저히 떨어뜨린다고 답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 중 사십일 퍼센트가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위축감을 느낀다고 응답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심리적 위축은 다시 신체적 기능 저하를 가속화시키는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하면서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더욱 억제되고 혈류장애가 악화되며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나빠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방울토마토의 심리적 치유 효과가 시작됩니다. 나는 내 몸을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있다는 확신이 생기면서 무력감과 체념감이 점차 사라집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삼 개월 후부터 실제로 몸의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전립선 불편감이 줄어들고 아침 발기가 조금씩 돌아오며 정액의 양과 질이 개선되는 것을 체감하게 되면 이는 자신감 회복의 강력한 촉매제가 됩니다.
이탈리아 로마 대학 심리학과 연구에서는 육 개월간 라이코펜을 보충한 그룹에서 성적 자신감 지수가 평균 삼십이 퍼센트 향상되었고 부부관계 만족도도 이십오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연구를 이끈 마르코 로시니 교수는 신체적 개선은 반드시 심리적 회복으로 이어진다. 특히 성기능과 관련된 변화는 남성의 전반적인 자아 개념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며 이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활력 증가로 나타난다고 설명했습니다. 효과를 최대화하는 실질적인 섭취 방법. 첫째, 라이코펜은 지용성 성분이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기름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두세 배 높아집니다. 효과적인 섭취 방법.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티스푼과 함께, 또는 아보카도나 견과류와 함께 샐러드로, 또는 참기름을 살짝 넣은 계란찜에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생으로 먹는 것보다 살짝 데치거나 소스로 만들어 먹을 때 라이코펜의 생체 이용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이탈리아 파르마 대학 연구에서도 조리된 토마토를 섭취한 그룹은 생토마토를 먹은 그룹보다 혈중 라이코펜 농도가 이 점 오 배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추천 조리법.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잘라 올리브오일에 살짝 볶기. 끓는 물에 삼십 초간 데쳐서 껍질 벗겨 먹기. 토마토 소스로 만들어 계란이나 두부와 함께. 셋째, 섭취 시간도 고려해야 합니다. 라이코펜은 다른 항산화 성분들과 함께 섭취할 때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따라서 다양한 채소와 함께 식사 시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언제부터 효과를 느낄 수 있나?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연구 결과를 종합해보면 이, 삼 주 후 소화 개선, 피부 상태 호전 등 초기 변화, 육 주에서 팔 주 후 전립선 불편감 감소, 배뇨 개선 시작, 삼 개월 후 정력과 발기력의 눈에 띄는 개선, 육 개월 후 정자 건강과 정액량의 최대 개선 효과. 하지만 개인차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기존 건강 상태, 생활 습관, 나이 등에 따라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기간의 기적을 기대하기보다는 장기 투자의 개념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주의사항과 실제 후기를 보면 방울토마토는 매우 안전한 식품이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신장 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혈액희석제 복용 중이신 분은 과량 섭취를 피하세요. 위산과다증이 있으신 분은 공복에 드시지 마세요. 실제 후기들을 보면 김석훈님 육십삼 세 삼 개월 만에 밤에 일어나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박철희님 육십칠 세 육 개월 후 정말 이십 대 때 느낌이 조금씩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추가 건강 효과. 방울토마토의 혜택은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에 그치지 않습니다. 심혈관 건강 척도인 혈압 안정화와 콜레스테롤 개선으로 심장병 위험 삼십 퍼센트 감소, 뇌 건강인 라이코펜의 뇌혈관 보호 효과로 치매 예방에 도움, 면역력 강화 측면에서도 다양한 항산화 성분으로 감염 질환 저항력 향상, 암 예방 측면에서도 전립선암 외 폐암, 위암 등 다양한 암 예방 효과 등의 여러 추가 건강 혜택이 있습니다. 하루 방울토마토 다섯 개가 가져다주는 육십 대 남성 건강의 변화는 단순한 영양학적 효과를 넘어서 육십 대 남성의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는 강력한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육십 대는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방울토마토 다섯 개 먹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활기차고 자신감 넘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쌓인 노력은 반드시 놀라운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